반갑습니다. 이번 시간에는 지난 시간에 배웠던 내용을 다시 복습하고 새로운 소단원인 도함수에 들어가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지난 시간에 배웠던 미분계수 다시 한번 복습해 볼게요. 미분계수는 순간 변화율을 의미했고, 그리고 그래프상에서는 접선의 기울기를 의미했습니다. 어, 이 점 A에서의 미분계수인 f prime a를 구하기 위해서는 두 가지 식을 이용할 수가 있었습니다. 첫 번째는 limit x가 a로 갈 때는 식이 어떻게 됐었죠? x 마이너스 a분의 fx 마이너스 에프에이가 됐었습니다. 자, 두 번째 구하는 식은요. h가 영으로 갈 때 어떻게 구한다? h분의 f a 플러스 h 마이너스 에프에이 라는 식으로 우리가 미분계수를 구해줄 수가 있었습니다. 자, 다음으로 넘어가서 미분 가능성과 연속성에 대해서 배웠었어요. 자, 미분 가능성이랑 연속이랑 어떤 관계가 있다고 그랬죠? 미분이 가능하면 어, 그 함수는 연속이라고 했었습니다. 자, 이 명제가 참이기 때문에 이 명제의 대우도 참이 되겠죠? 자, 이 명제의 대우는 어떻게 돼요? 어, 연속이 아니면 그 함수는 미분이 불가능하다고 할 수가 있겠습니다. 자, 그럼 이제 본격적으로 도함수에 대해서 배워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사실 도함수는 뭐 새로 배우는 내용이 없어요. 우리가 앞에서 배웠던 미분계수 있잖아요. 그거 다시 이용하는 거예요. 자, 미분계수 구할 때 f'a라는 것을 구하기 위해서 두 가지 표현 방법이 있었는데 그 중에 h는 영으로 갈 때 식이 어떻게 됐었, 됐었다고 했었죠? 음. h분의 f a 플러스 h 마이너스 에프에이라고 해서 우리가 구해줄 수가 있었어요. 근데 도함수는 사실 이 a 있잖아요. 이 a를 우리가 자주 쓰는 기호 뭐 어, x로만 그냥 바꿔주면 돼요. 얘를 x로만 바꿔서 한번 적어볼게요. x로 바꿔주면 f prime x는 limit h가 영으로 갈 때 fx 플러스 h 마이너스 fx 그리고 h가 되겠죠. 이게 다예요. 그리고 이제 도함수를 나타내는 기호가 여러 가지가 있거든요. 일단 첫 번째로 방금 썼던 f prime x라는 기호가 있습니다. 그리고 보통 우리가 y는 에프엑스라는 기호를 자주 사용했죠. 그럼 y'은 어, f'x랑 똑같아 되겠죠. 그래서 y'이라고도 적어줄 거예요. 그리고 dx분의 dy라는 기호를 사용해 줄 건데요. 얘는 어떤 의미냐면요. y라는 식을 x에 대해서 미분해요 라는 의미예요. 그러면 우리가 y는 에프엑스라는 식을 사용할 수 있다 그랬으니까 dx분의 dfx도 사용할 수가 있겠죠? 그러면 얘는 에프엑스라는 식을 x에 대해서 미분할 거예요 라는 의미가 되겠죠. 자, 그러면 바로 넘어가서 문제에 적용시켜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도함수를 구하라고 했습니다. 도함수 f'x는 어떻게 구한다? limit h가 영으로 갈 때 fx 플러스 h 마이너스 fx 그리고 분모는 h가 된다 그랬죠. 자, 이거 그대로 대입해 보겠습니다. limit h가 영으로 갈 때 어, fx 플러스 h는 그냥 x자리 대신에 어, x 플러스 h만 넣어주면 되잖아요. 그러면 마이너스 이 x 플러스 h 플러스 삼 마이너스 에프엑스니까 플러스 이엑스 마이너스 삼 h가 되겠네요. 자, 위에 분자 계산하면 어떻게 되죠? h 영으로 갈 때 마이너스 이엑스 플러스 이엑스 사라지겠고 삼 마이너스 삼 사라지겠고 그럼 마이너스 이에이치 h가 되는데 h도 약분이 되겠죠? 따라서 도함수는 어, 마이너스 이가 되겠네요. 자, 옆으로 넘어가서도 얘도 똑같죠? f'x는 limit h가 영으로 갈 때 fx 플러스 h 마이너스 fx h. 자, 여기도 똑같죠? 그냥 x 자리 대신에 얘는 x 플러스 h만 대입해주면 되잖아요. 자, 그러면 limit h가 영으로 갈 때 삼 x 플러스 h 제곱 마이너스 이 x 플러스 h 그리고 마이너스 삼 엑스 제곱 플러스 이엑스 자, h 되겠네요. 자, 그럼 위에 분자 한번 계산해 봅시다. 위에 분자 일단 전개하면요. 삼 엑스 제곱 플러스 육 에이치엑스 플러스 삼 에이치 제곱 마이너스 이엑스 마이너스 이에이치 마이너스 삼 엑스 제곱 플러스 이엑스. 아이고야, 길다. 자, 근데 얘 보면요. 삼 엑스 제곱, 삼 엑스 제곱 또 마이너스 이엑스 플러스 이엑스 사라지겠네요. 자, 그럼 limit h가 영으로 갈 때 요 h, h 또 해주면 육 엑스 플러스 삼 에이치 제곱 삼 에이치 그리고 마이너스 이가 되겠네요. 그러면 얘의 극한값은 h가 영으로 갈 테니까 이 h 자리에 영만 대입해주면 되겠다. 자, 그럼 어떻게 됩니까? 어, 육 엑스 마이너스 이. 얘가 에프엑스의 도함수가 되겠네요. 자, 다음으로 넘어가서 상수함수의 도함수는 어떻게 되는지 한번 보도록 하겠습니다. 어, 그냥 예시를 한번 들어볼게요. 상수함수의 예로는 뭐 y는 일, 뭐 y는 삼, 뭐 이런 것들이 있죠. 자, 얘를 그래프로 한번 그려볼게요. 그래프를 그려보면 y, x, 영 이렇게 했을 때 y는 일이라는 그래프는 이렇게 그려지죠. 자, 근데 여기서 봐봐요. 우리가 도함수라는 것은 우리가 앞에서 배웠던 미분계수랑 의미가 똑같다 그랬죠. 근데 미분계수가 그래프에서는 무엇을 의미한다 그랬었어요? 어, 접선의 기울기를 의미한다고 했었습니다. 자, 근데 y는 일 그래프 얘는 기울기가 어떻게 돼요? 얘는 기울기가 영이 되죠. 그래서 상수함수의 도함수는 사실 영이에요. 근데 이거를 한번 증명을 해볼게요. 에프엑스는 c라는 상수함수가 있다고 한번 가정을 해보겠습니다. 자, 그랬을 때 에프프라임엑스는 어떻게 구한다? limit h가 영으로 갈 때 f x 플러스 h 마이너스 fx h 이렇게 구할 수 있다 그랬죠. 그러면 그대로 한번 대입해 볼게요. limit h가 영으로 갈 때 fx 플러스 h는 뭐예요? 어, 그냥 c죠. 에프엑스도 그냥 c가 되죠. 그러면 어떻게 돼요, 얘는? 어, 분자가 영이 돼버려서 얘는 영이 됩니다. 자, 다시 정리하겠습니다. 상수함수 에프엑스는 c라는 함수가 있으면 얘 도함수 에프프라임엑스는 어, 뭐가 된다? 영이 된다. 자, 다시 에프엑스는 c라는 상수함수가 있으면 얘 도함수는 항상 뭐가 된다? 영이 된다. 자, 이것만 기억하시면 되겠습니다. 다음으로 넘어가서 에프엑스는 x는 n승이라는 함수의 도함수를 한번 구해보도록 할게요. 그럼 얘도 일단 수학적으로 접근하면 에프프라임엑스는 항상 정의를 생각하세요. H가 영으로 갈 때 fx 플러스 h 마이너스 fx 그리고 h로 구한다 그랬어. 자, 그대로 한번 대입해 볼게. 그러면 limit h가 영으로 갈 때 fx 플러스 h는 x 플러스 h의 n승, 그리고 fx는 x의 n승, 그리고 h가 됩니다. 자, 근데 우리 얘 지금 전개할 수 있어요? 얘 지금 전개 못해요. 왜냐면 얘는 나중에 확통에서 이항정리라는 것을 배우면은 얘를 전개할 수가 있거든요. 뭐 물론 구할 수 있겠죠. 이항정리를 굳이 배우지 않아도 뭐 구할 수 있, 있겠지만 그래도 좀 더 쉽게 접근하기 위해서 그냥 규칙을 찾는 걸로 한번 보도록 하겠습니다. 어, 에프엑스가 x일 때는요, f'x는 일이 돼요. 그 다음에 에프엑스가 x제곱이면요. 아, 첫 번째는 x는 일 승이라고 할게요. f'x는 뭐가 되냐면 이엑스가 돼요. 이것도 x의 일 승이라 적을게요. 그 다음에 에프엑스가 x의 삼 승이면요. f'x는 삼 엑스 제곱이 되고요. 에프엑스가 x의 네 제곱이면요. f'x는 사 엑스의 삼 승이 돼요. 하나만 더 할게요. 에프엑스가 x의 오 승이면요. f'x는 오 엑스의 사 승이 돼요. 자, 이랬을 때 한번 규칙을 한번 찾아보도록 하겠습니다. 우선 지수만 볼게요. 지수. 지수만 보면요. 일이면 사라졌어요. 자, 사라진 거는 사실 뒤에 x의 영 승이라고 적어줘도 되겠죠? 어, x의 영 승이 일이었잖아. 자, 지수는 일일 때는 영이 됐고요. 그 다음에 이일 때는 일이 됐어요. 삼일 때는 이가 됐고요. 사일 때는 삼이 됐어요. 자, 오일 때는 사가 됐어요. 어? 그러면 규칙이 보이지 않아요? 지수는? 에프엑스가 그러면 x는 n승일 때 f'x에서 지수는 어떻게 돼요, 지금? 지수는 전부 다 일씩 작아졌죠? 그래서 n승일 때는 엔 마이너스 일 승이라고 적어줄 수 있는 거 맞아요? 오케이. 그러면 한번 계수를 볼게요. 계수 앞에 아무것도 없었는데 일이 생겼어요. 아, 일은 원래 있는 거지. 일. 그 다음에 없었는데 이가 됐어요. 그리고 삼이 됐고요. 네 번째는 사가 됐고 다섯 번째는 오가 됐어요.
자, 이 앞에 계수들은 어디에 있던 거예요, 원래? 어, 원래 여기 위에 지수에 있던 것들이죠. 자, 그럼 지수에 있는 게 그대로 내려왔고, 지수에 있는 게 그대로 내려왔고, 지수에 있는 게 그대로 내려왔고, 지수가 있는 게 그대로 내려왔죠. 자, 그러면 얘도 n승은 그대로 앞으로 n으로 내려오겠죠? 따라서 x는 n, 아, x의 n승은 미분하면 n 곱하기 x의 n 마이너스 일 승이 됩니다. 자, 이거를 이용해서 바로 문제를 풀어보도록 할게요. 자, 그러면 얘 같은 경우는 에프엑스는 x의 칠 승이야. 그럼 에프프라임 엑스는 어떻게 구한다? 지수가 앞으로 내려오고, 아, 그 다음에 x의 지수는 일씩 줄어든다 했으니까 칠 엑스의 육 승이 되겠죠? 오케이. 그 다음 문제 볼게요. 에프엑스는 오라고 되어 있어요. 자, 얘는 무슨 함수야? 어, 얘는 지금 상수함수예요. 그러면 상수함수는 항상 미분하면 뭐가 된다? 그렇지, 영이 된다. 그래서 얘는 영이 됩니다. 자, 이제 오늘 배울 내용의 마지막 부분입니다. 함수의 실수배, 합차의 미분인데요. 이것도 어려운 거 없어요. 우리가 앞에서 미분계수 배울 때 얘는 평균 변화율의 극한값을 이용해서 우리가 미분계수를 구할 수가 있었잖아요. 그래서 얘는 극한의 성질이랑 똑같아요. 극한의 성질이 뭐였어요? 어, 극한을 구할 때 사칙 연산에 대해서도 똑같이 적용할 수 있다는 거죠. 근데 여기서는 어, 더하기와 빼기만 할 거고요. 곱하기는 극한의 성질과는 조금 달라요. 그리고 수투에서 나누기에 대해서는 배우지는 않습니다. 자, 그러면 바로 넘어가 볼게요. 일단 첫 번째는 실수배예요. 실수배도 그냥 똑같이 실수 곱해주고 에프프라임 엑스 그대로 옵니다. 그 다음에 더했을 때는요, 각각을 미분을 한 다음에 똑같이 더해주면 됩니다. 그럼 빼기는요? 어, 빼기도 똑같아요. 둘 다 미분을 해준 다음에 그냥 똑같이 빼주시면 됩니다. 자, 얘를 바로 적용해 볼게요. 자, 문제 삼 번에 넘어가겠습니다. 얘를 미분하라고 되어 있어요. 그럼 y'은 이 전체를 미분하면 되겠죠? 어, 약간 색깔 다르게 할까? y'은 이 전체를 미분하는 건데 얘는 어, 마이너스 이 엑스를 미분한 것과 십일을 미분한 것을 더해주면 되죠. 자, 마이너스 이 엑스 미분하면 뭐가 돼요? 마이너스 이가 되죠. 자, 십일을 미분하면요. 어, 얘는 그냥 상수함수니까 사라지죠. 그래서 미분하면 y'은 얘는 마이너스 이가 됩니다. 자, 두 번째 넘어갈게요. 얘도 y'은 얘 전체의 prime인데 얘도 각각으로 나눠줄 수 있죠. x제곱을 미분해주고 그리고 마이너스 삼 엑스 미분해주고 그리고 사를 미분해주면 되겠네요. 자, x제곱 미분해주면 뭐예요? 이 엑스, 삼 엑스를 미분해주면요. 어, 마이너스 삼이 되고 사는 상수함수니까 영이 되죠. 따라서 얘 미분하면 y'은 이 엑스 마이너스 삼이 됩니다. 자, 삼 번 문제 넘어갈게요. 얘도 y'은 전체 prime인데 각각 나눠서 적어줄 수 있죠. x 십이 승을 미분해주고 마이너스 삼 엑스의 오 승을 미분해주고 그리고 일을 미분해주면 되죠. 자, x 십이 승 미분해주면 어떻게 돼요? 위에 지수 그대로 내려와서 십이가 되고요. 그 다음에 지수는 일 줄어들어서 십일이 된다 그랬죠? 자, 그 다음에 뒤에는요. 어, 위에 오가 밑으로 내려오면 삼이랑 곱해지겠죠? 그래서 십오가 될 거고 지수는 하나 줄어들어서 사가 될 겁니다. 일은요? 어, 상수함수니까 그냥 영이 되겠죠? 따라서 얘 미분한 거는 십이의 x의 십일 승 마이너스 십오 엑스의 사 승이 되겠습니다. 자, 마지막 사 번 문제 볼게요. 얘도 복잡해 보이지만 사실 똑같습니다. y'은 전체 prime이랑 똑같은데 각각을 어, 똑같이 미분해주면 돼요. 자, 얘도 일단 처음이니까 따로따로 다 적어볼게요. 자, 첫 번째 오분의 일 x의 십을 미분할 겁니다. 자, 위에 이 지수가 앞에 계수랑 곱해진다 그랬지. 자, 그럼 곱하면 얼마예요? 어, 마이너스 이고 지수는 십이었는데 하나 줄어서 구가 되겠죠? 자, 뒤에 거도 볼게요. 뒤에 거도 이 위에 지수가 그대로 내려와서 앞에 계수랑 곱해지면 되죠. 자, 곱하면 어, 이분의 삼이 되고 x의 제곱이 되겠죠? 칠은 또 상수함수니까 미분하면 영이 되고 따라서 y'은 마이너스 이 엑스의 구 승 플러스 이분의 삼 엑스 제곱이 되겠네요.